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현재 불안정한 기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기장의 다급한 목소리가 울려 퍼진 순간 거대한 파도에 휩쓸린 배처럼 비행기가 격렬하게 요동쳤습니다. 그 충격에 제 서류 가방이 바닥으로 떨어지며 제가 필사적으로 숨기고 싶었던 비밀이 와르르 쏟아져 나왔습니다. 바로 제 심장 진단서였죠. 하지만 진짜 비밀은 그 종이 한 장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게 달려오고 있는 저 승무원, 제 미래의 며느리가 될지도 모르는 그녀를 파멸시키기 위해 이 비행기에 올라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연기가 아닌 실제 심장을 쥐어짜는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숨을 헐떡이는 제 앞에서 그녀는 바닥에 떨어진 진단서를 보고 말았습니다. 제 비겁한 연극이 끝나는 순간 그녀의 단 한마디는 제 오만한 편견을 산산조각 냈고 제 인생에서 가장 쓰디쓴 눈물을 터뜨리게 만들었습니다. 제 이름은 박태식입니다. 이름 앞에는 평생을 바쳐 이룬 성공을 증명하는 여러 직함이 따라붙지만 사실 제게 가장 소중한 이름은 그저 아버지라는 세 글자였습니다. 하나뿐인 아들 민준이는 제 삶의 이유이자 몇 해 전 먼저 세상을 등진 아내가 남기고 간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 아내는 살아생전 입버릇처럼 말했죠. 당신은 너무 강하기만 해서 탈이야. 가끔은 좀 무르고 바보 같아도 괜찮은데. 특히 우리 민준이한테는 더더욱. 아내의 잔소리가 지금도 귓가에 생생하지만 저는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은 강하지 않으면 버틸 수 없는 정글이었고 저는 제 아들만큼은 그 정글에서 다치지 않고 살아가길 바랐습니다. 아마 그래서였을 겁니다. 아들 민준이가 어느 날 제 앞에 한 여자를 데리고 와 결혼하고 싶다고 했을 때 제 마음을 채운 건 기쁨이 아닌 의심이었습니다. 이서연, 아들의 여자친구이자 어쩌면 미래의 며느리가 될지도 모르는 사람이었죠. 직업은 항공사 승무원. 하늘을 떠다니는 직업이라니. 제 낡은 생각으로는 한 곳에 단단히 뿌리내리지 못하는 부평초 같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가족이란 모름지기 비바람이 몰아칠 때 기댈 수 있는 언덕이 되어야 하는 법인데 1년의 반을 집 밖에 있어야 하는 며느리라니요. 제 편협한 기준으로는 도무지 합격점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 서연 씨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겉모습이나 직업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아들은 제 굳은 표정을 읽고 몇 번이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저는 아들 앞에서 차마 속내를 다 털어놓진 못하고, 그래, 내가 좋다니 나도 좋다만 사람은 겪어봐야 아는 것 아니겠니? 라며 슬쩍 말을 돌릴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이미 경고등이 켜진 상태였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쉽게 만나고 헤어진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사랑이라는 감정 하나에 인생을 걸기엔 제가 살아온 세상은 너무나도 험난했습니다. 제 유일한 피부치인 아들이 잘못된 선택으로 고통받는 걸 아비로서 도저히 지켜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진짜 마음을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결국 저는 해서는 안 될 계획을 세우고야 말았습니다. 아주 치밀하고 어쩌면 비겁하기 짝이 없는 시험이었죠. 마침 저는 지방 학회 참석차 비행기를 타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날 서연 양이 바로 그 노선에 탑승한다는 사실을 아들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하늘이 준 기회라며 스스로를 합리화했습니다. 저는 서류 가방 가장 깊숙한 곳에 낡은 서류 봉투 하나를 챙겼습니다. 그 안에는 몇 달 전 받은 제 심장 진단서가 들어있었죠. 허혈성 심장질환. 의사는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진단서를 마치 시한폭탄처럼 가방에 넣으며 이것이 제 시험의 핵심 도구가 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까다롭고 신경질적인 데다 몸까지 아픈 노인. 그런 승객 앞에서 그녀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까? 아들 앞에서 보여주던 그 상냥한 미소 뒤에 어떤 얼굴이 숨겨져 있는지 보고 싶었습니다. 만약 그녀가 조금이라도 귀찮은 티를 내거나 불친절한 기색을 보인다면 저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결혼을 막을 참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어리석고 오만한 생각이었는지 모릅니다. 한 사람의 진심을 그런 식으로 시험대에 올릴 자격이 제게는 없었는데도 말입니다. 하지만 그때의 저는 오직 아들을 지켜야 한다는 맹목적인 부성애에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비행기 표를 예매하고 가방을 꾸리는 내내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이런 제 자신이 혐오스러우면서도 이 모든 게 민준이를 위한 일이야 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부끄러운 연극을 하기 위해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공항은 인파로 북적였습니다. 저는 일부러 허름한 재킷을 걸치고 평소에는 잘 쓰지 않던 낡은 모자를 푹 눌러썼습니다.
누가 봐도 평범하고 어쩌면 조금은 초라해 보이는 행색이었죠. 탑승구 앞에서 줄을 서 있는데 저 멀리 동료들과 이야기하며 밝게 웃는 서연 양이 보였습니다. 단정한 머리, 깔끔한 유니폼, 환한 미소. 아들이 왜 그녀에게 반했는지 어렴풋이 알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애써 고개를 돌렸습니다. 겉모습에 속지 말자. 중요한 건 저 미소 뒤에 감춰진 진짜 마음이다. 비행기에 오르자마자 저의 연기는 시작됐습니다. 일부러 서연 양이 담당하는 구역에 좌석을 골랐죠. 자리에 앉기가 무섭게 저는 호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곧바로 그녀가 달려왔습니다. 네, 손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참 맑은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일부러 퉁명스럽게 쏘아붙였습니다. 이 자리 영 불편하구먼. 등받이가 왜 이렇게 뻣뻣해? 다른 자리 없소? 서연 양은 잠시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부드럽게 웃으며 제 좌석 등받이를 살폈습니다. 아버님, 죄송하지만 오늘 비행은 만석이라 자리를 옮겨드리긴 어렵습니다. 혹시 허리가 불편하시면 쿠션을 하나 더 가져다 드릴까요? 아버님. 그 한마디가 제 양심을 작게 콕 찔렀습니다. 보통은 손님이나 어르신이라고 부를 텐데 말이죠. 하지만 저는 속내를 감추고 계속 까탈을 부렸습니다. 됐소. 쿠션은 무슨, 담요나 하나 더 주시오. 여긴 왜 이렇게 쌀쌀해? 네, 알겠습니다. 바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녀는 싫은 내색 하나 없이 가볍게 고개를 숙이고는 총총 걸음으로 사라졌습니다. 잠시 후 따뜻한 담요 두 개를 들고 나타나 하나는 제 무릎에 덮어주고 다른 하나는 제 등 뒤에 받쳐주더군요. 그 손길은 무척 조심스러웠고 형식적인 친절 이상의 무언가가 느껴졌습니다. 얼음장 같던 제 마음에 아주 작은 금이 가는 듯 했지만 저는 애써 무시했습니다. 이것도 다 교육받은 행동이겠지. 서비스 매뉴얼에 다 있는 걸 거야. 비행기가 안전고도에 접어들자 저는 또 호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번에도 서연 양이 달려왔습니다. 네, 아버님. 필요하신 것 있으세요? 물 좀 줘요. 너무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게 미지근한 물로. 누가 들어도 참 까다로운 주문이었죠. 보통이라면 네, 잠시만요 하고 돌아설 텐데 그녀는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혹시 속이 안 좋으신 건 아니세요? 따뜻한 차도 있는데 차로 드리는 건 어떠세요? 그 눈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제 심장이 다시 한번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말을 더듬었습니다. 아, 아니요. 그냥 물이면 돼요. 알겠습니다, 아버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녀는 정말 제가 원했던 온도의 미지근한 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러고는 컵과 함께 작은 메모지 하나를 건넸습니다. 거기엔 혹시라도 불편하시면 언제든 다시 불러주세요라는 단정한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메모지를 한참이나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뭔가 제 계획대로 돌아가지 않고 있다는 불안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제가 상상했던 요즘 젊은이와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지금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걸까? 저렇게 착하고 속 깊은 아이를 내 낡고 비뚤어진 잣대로 평가하려 하다니. 하지만 이미 시작한 연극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아니야. 아직 몰라. 진짜 위기의 순간이 와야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법이다. 저는 마치 폭풍을 기다리는 사람처럼 초조하게 비행기가 흔들리기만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 생각이 얼마나 잔인하고 어리석었는지 그때는 정말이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현재 불안정한 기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안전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기장의 긴급한 안내 방송이 울려 퍼졌고 말이 끝나기 무섭게 비행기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린 배처럼 격렬하게 요동쳤습니다. 아, 꺄! 기내 곳곳에서 비명이 터져나왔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갑작스러운 흔들림에 속수무책으로 의자에 몸을 파묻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무릎 위 서류 가방이 쿵 소리를 내며 바닥으로 떨어졌고 그 충격에 가방이 열리며 서류들이 와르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제가 이 연극의 소품으로 준비했던 누런 서류 봉투가 있었습니다. 저는 황급히 몸을 숙여 서류를 주우려 했지만 비행기는 더욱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바로 그때 비행기가 쿵 하는 굉음과 함께 아래로 뚝 떨어지는 듯한 충격이 전해졌습니다. 제 몸이 공중으로 붕 떴다가 좌석으로 세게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그 순간 심장을 쥐어짜는 듯한 극심한 통증과 함께 숨이 턱 막혀왔습니다.
이건 연기가 아니었습니다. 제 지병인 심장이 정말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흠, 흠. 가슴을 부여잡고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바로 그때 복도를 비틀거리며 걷던 서연 양이 저를 발견했습니다. 다른 승객들을 진정시키느라 그녀의 얼굴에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저를 본 순간 그녀의 눈빛이 순식간에 변했습니다. 아버님, 괜찮으세요? 정신 차리세요. 그녀는 휘청이면서도 제게 달려와 어깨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시선은 바닥에 흩어진 서류들, 그리고 그 위에 놓인 누런 서류 봉투에 닿았습니다. 봉투 겉면에는 선명한 병원 로고와 함께 순환기내과, 그리고 제 이름 박태식 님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마 충격으로 봉투 입구가 벌어져 안에 있던 진단서에 중증 허혈성 심장질환 소견이라는 붉은 글씨가 보였을 겁니다. 이제 모든 게 끝났구나. 내 비겁한 연극이 이렇게 막을 내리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녀가 저를 경멸하거나 위선적인 동정을 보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반응은 제 모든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서연 양은 떨어진 서류들을 재빨리 주워 봉투에 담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진단서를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모든 신경은 오직 제 상태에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봉투를 제 옆 좌석에 조심스럽게 올려놓고는 제 이마에 땀을 닦아주며 나직하게 속삭였습니다. 아버님, 숨을 크게 쉬어보세요. 천천히요. 저 따라서요. 후, 아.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이상하게도 그 떨림 속에서 깊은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제 넥타이를 살짝 풀고 셔츠 단추를 하나 열어주었습니다. 이건 승무원의 훈련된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눈앞의 생명이 위급할 때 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본능적이고 진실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녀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차갑게 식은 제 손으로 그녀의 따뜻한 온기가 전해져 왔습니다. 괜찮으실 거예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조금만 힘내세요, 아버님. 그때 근처를 지나던 다른 승무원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서연 씨, 괜찮아요? 아까부터 저 손님 때문에 계속 신경 쓰더니만. 그 한마디가 제 심장에 비수처럼 날아와 꽂혔습니다. 아, 그랬구나. 내가 처음부터 까탈스럽게 굴 때부터 이 아이는 나를 계속 신경 쓰고 있었구나. 나를 귀찮은 진상 손님으로 본 게 아니라 정말 어디가 불편한 건지 도움이 필요한 건지를 걱정하고 있었구나. 제 어리석은 편견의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난기류는 기적처럼 잦아들었지만 제 마음속 폭풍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서연 양은 다른 승객들을 돌보면서도 몇 분 간격으로 제게 와 상태를 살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직업적인 미소가 없었습니다. 오직 한 사람의 안위를 걱정하는 따뜻하고 깊은 염려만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 눈빛을 마주할 용기가 없어 그저 창밖 구름만 하염없이 바라보며 뜨거운 눈물을 삼켰습니다. 비행기는 언제 그랬냐는 듯 평온을 되찾았지만 제 마음은 착륙할 줄을 몰랐습니다. 옆 좌석의 누런 서류 봉투가 제 양심의 무게처럼 느껴졌습니다. 서연 양은 제게 물수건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혈액순환에 좋다며 따뜻한 차를 건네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모든 행동에는 가식이 없었습니다. 그저 사람을 향한 순수한 배려와 온기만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한 사람의 진심을 의심하고 가장 추악한 방법으로 시험하려 했던 제 오만함에 치가 떨렸습니다. 죽은 아내가 이 모습을 봤다면 내가 뭘 했어. 당신은 너무 강하기만 해서 문제라고 했잖아. 라며 호되게 꾸짖었을 겁니다. 드디어 착륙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비행기가 활주로에 부드럽게 내려앉는 동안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도망칠 수는 없다. 내 잘못을 인정하고 저 착한 아이에게 진심으로 사과하자. 승객들이 짐을 챙겨 내리기 시작했고 저는 일부러 가장 마지막까지 자리에 남았습니다. 분주하게 기내를 정리하던 서연 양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아버님, 이제 내리셔야 합니다. 혹시 몸이 불편하시면 저희가 도와드릴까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제 눈에는 어느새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습니다. 아가, 아니, 이서연 양. 목소리가 심하게 떨려 나왔습니다. 서연 양은 제 모습에 놀라 걱정스러운 얼굴로 제 앞에 쪼그려 앉았습니다. 아버님, 왜 그러세요? 아직도 편찮으세요? 병원으로 바로. 저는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후회할지도 모르지만 반드시 해야만 하는 말을 꺼냈습니다. 미안하네. 정말 미안해. 네? 뭐가 미안하시다는 말씀이세요? 나는 박민준의 아버지일세. 서연 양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놀라움, 당혹감, 혼란스러움이 그녀의 얼굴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차마 그 얼굴을 더는 볼 수 없어 고개를 숙이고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제가 왜 이 비행기에 탔는지, 얼마나 어리석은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그녀를 시험하기 위해 어떤 비겁한 계획을 세웠는지, 심지어 저 진단서는 제 연극 소품이었다는 사실까지 모든 것을 털어놓는 동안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평생 남 앞에서 눈물 한 번 보인 적 없는 저였지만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을 망쳐버린 어리석은 늙은이에 불과했습니다. 고백이 끝나고 기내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녀가 저를 원망하고 경멸하며 당장 아들과 헤어지겠다고 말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 어떤 비난이라도 달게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귀에 들려온 것은 예상 밖의 한마디였습니다. 아버님, 마음고생 많으셨겠어요. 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서연 양의 눈에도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에는 원망이 아닌 연민과 이해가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님 마음 조금은 알 것 같아요. 하나뿐인 아드님을 얼마나 아끼시면, 얼마나 걱정이 되셨으면 저라도 그랬을지 몰라요. 아닐세. 자네는 나처럼 어리석은 짓은 안 했을 거야. 나는 정말 못된 사람이네. 아니에요, 아버님. 그래도 이런 시험은 정말 너무하세요. 그녀는 눈물을 쓱 닦으며 살짝 웃어 보였습니다. 그 미소에 제 가슴을 짓누르던 죄책감이 조금은 가벼워지는 듯 했습니다. 다음에 또 이러시면 저 정말 민준 씨한테 다 일러 바칠 거예요. 장난기 섞인 그녀의 말에 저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웃음 끝에 다시 한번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부끄러움과 안도 그리고 감사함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서연 양의 직업이나 배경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가장 위급한 순간에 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순수하고 따뜻한 진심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제가 평생 지켜온 그 어떤 기준보다도 값지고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몇 달 후 민준이와 서연 양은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는 신랑의 아버지로서 하객들 앞에 서서 그날 비행기에서 있었던 제 부끄러운 이야기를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놀라워했지만 이내 따뜻한 미소와 박수로 제 고백에 화답해 주었습니다. 저는 제 앞에 세상 누구보다 아름답게 서 있는 며느리 서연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오늘 아들에게서 가장 소중한 보물을 빼앗아가는 며느리를 맞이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제게 없었던 가장 소중한 것을 선물해줄 딸을 얻는 날입니다. 목소리가 다시 떨려왔습니다. 저는 하늘 위에서 진짜 가족을 얻었습니다. 진심이란 그럴듯한 말이나 화려한 조건이 아니라 가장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상대를 향해 주저없이 내미는 따뜻한 손길과 걱정 어린 눈빛이라는 것을 온몸으로 가르쳐준 제 며느리, 아니 제 딸입니다. 하객들 사이에서 큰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서연이는 하얀 면사포 아래로 눈물을 뚝뚝 흘렸고 아들 민준이는 그런 며느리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저를 향해 환하게 웃어 보였습니다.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가족이란 핏줄로만 묶이는 게 아니라는 것을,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가장 힘들 때 기댈 언덕이 되어주며 조건 없이 서로의 마음을 믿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가족의 진짜 의미라는 것을요. 제 어리석은 편견을 깨부수고 진짜 보물을 알아보게 해준 하늘에, 그리고 먼저 떠난 아내에게 마음속 깊이 감사를 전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나 살면서 저처럼 어리석은 편견에 사로잡힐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편견의 벽을 깰 용기, 그리고 상대방의 진심을 알아봐주는 열린 마음이 아닐까요? 여러분에게도 한 사람의 진심을 깨닫게 된 특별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저 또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